피아노교수법 고급 강의 1. 왜잘 치는데 프로처럼 안 들릴까? 여러분, 우리는 모두 잘 치려고 연습합니다. 음표도 정확하게 읽고, 템포도 지키고, 소리도 고르게 내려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누가 들어도 잘 친다고 하는데 정작 프로처럼은 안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아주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 5가지가 여러분의 연주가 학생처럼 들리는 핵심 이유이자 프로와 학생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그럼 하나씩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많은 고급 학생들이 의외로 놓치는 지점이에요. 연주를 하고 나면 뭔가 어색한데 어디가 문제인지를 정확히 짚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연습이 반복돼도 같은 실수를 같은 방식으로 계속 가져가게 돼요. 단순히 느낌만 남고 원인을 분석하는 과정이 생략되기 때문이죠. 프로 연주자들은 완전히 다르게 행동합니다. 연주 중에도 방금 어떤 음색이 탁하게 나왔다, 프레이즈가 막혔다, 리듬의 중심이 흔들렸다. 이런 문제를 즉시 감지하고 바로 수정합니다. 마치 자신의 연주를 바깥에서 제3자가 보는 것처럼 관찰하는 능력, 즉 자기 모니터링 능력이 크게 발달해 있어요. 반대로 학생들은 어디가 이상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색하다까지만 느끼고 멈춥니다. 이 한 단계 차이가 결국 결과를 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 후에는 꼭 오늘 뭐가 안 맞았는지 한 줄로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작업 자체가 여러분의 귀와 감각을 프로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과정이에요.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학생들은 문제를 만나면 가장 먼저 여기 어떻게 해요? 라고 묻습니다. 즉, 해결을 밖에서 오는 지시로 받아요. 하지만 프로는 똑같은 문제를 만나도 스스로 원인을 찾고 스스로 해결을 만듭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실력 차이가 아니라 사고방식의 차이예요. 지시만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언제나 문제를 해결해주는 사람이 있는 환경에서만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슨을 떠나면 늘 같은 벽에 부딪혀요. 반대로 스스로 해결 방식을 만드는 사람은 어떤 악보를 주어도 어떤 공간에서 연주해도 자기 방법으로 연주를 세우고 음악을 통제합니다. 즉, 해결 방식이 외부 의존인지 아니면 내가 만든 방식인지. 이것이 프로와 학생의 가장 큰 분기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학생 연주와 프로 연주를 들을 때 가장 먼저 느끼는 차이는 소리가 좋다, 나쁘다가 아니에요. 진짜 차이는 생각의 방식, 즉 어떤 사유구조로 음악을 접근하느냐에서 나옵니다. 학생은 보통 연습을 시작할 때 어떻게 치지, 어떤 소리를 내야 하지? 에서 출발해요. 그러다 보니 음을 잘 맞추고 소리를 고르게 내는데 집중하죠. 하지만 프로는 출발점이 정반대예요. 이 음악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이 프레이즈는 어떻게 호흡해야 자연스러운가? 즉 흐름, 방향, 정서를 먼저 잡고 그 위에 소리를 설계합니다.
그래서 같은 곡을 쳐도 학생은 음을 맞추지만 프로는 음악을 말합니다. 출발점이 다르니 결과는 완전히 다른 질감으로 들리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왜 프로처럼 들리지 않는가에 대한 세 가지 핵심 차이를 살펴봤죠. 여기까지는 비교적 눈에 쉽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네 번째 주제부터는 훨씬 더 근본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학생과 프로를 가르는 실제 결정적 차이가 여기서 드러나요. 많은 학생들이 스스로 놀랄 정도로 잘 고릅니다. 프레이징도 그럴듯하게 만들고 템포도 정확하게 맞추고 음색도 나름 예쁘게 찾아요. 하지만 그 선택을 떠받치는 근거, 즉 왜 그렇게 했는지 설명할 수 있는 기준이 없습니다. 프로는 다릅니다. 프로의 선택은 항상 구조, 성격, 서사에서 나와요. 곡 전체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어떤 긴장과 이완이 배치되어 있는지, 작곡가가 어떤 성격의 장면을 쓰고 있는지를 먼저 분석하죠. 그래서 프로는 반드시 왜가 먼저 나옵니다. 반면 학생의 선택은 대개 좋아 보인다, 느낌이 그렇다 같은 감각 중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은 또 다르게 들릴 수도 있어요. 일관성이 없죠. 결국 기준이 없으면 어떤 선택도 우연처럼 흘러갑니다. 아무리 예쁘게 쳐도 설득력이 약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예요. 고급 단계에서 가장 조용하게, 하지만 가장 치명적으로 발목을 잡는 요소. 학생들이 제일 모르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바로 자기만의 해석 구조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온 여러분은 이미 손도 좋고 음악도 알고 테크닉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잘 친다, 못 친다, 위 문제가 아니에요. 이 단계에서 무너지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자기만의 생각 틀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이 곡을 왜 이렇게 치고 있는지에 대한 내부의 기준과 방향이 없으면 연주는 금방 흔들립니다. 소리는 좋은데 그 소리가 나라는 사람을 말하지 않습니다. 프로는 악보에 적힌 정보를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악보 바깥의 세계, 곡의 감정선, 호흡, 긴장, 프레이즈의 방향, 이야기의 흐름. 이 모든 것을 스스로 내면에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같은 곡을 쳐도 그 사람이 누구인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 음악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가 소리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요. 반대로 이 구조가 없는 연주는 아무리 매끈해도 대체 가능한 소리, 즉 학생의 소리로 들립니다. 이 마지막 단계는 테크닉으로도 감정으로도 해결되지 않아요. 생각의 방식, 음악을 바라보는 틀, 즉 자신만의 해석 구조를 세우는 것. 이것이 고급 단계에서 프로와 학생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왜잘 치는데도 프로처럼 안 들리는가? 라는 질문 아래 해석의 출발점이 어디에서 흔들리는지를 함께 짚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문제는 기교가 아니라 진단 능력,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기준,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를 읽어내는 사고의 틀입니다. 프로 연주자는 같은 악보를 보고도 전혀 다른 세계를 만들어냅니다. 그 차이는 손이 아니라 구조를 바라보는 눈, 그리고 스스로 만든 해석의 기준에서 시작됩니다. 즉, 오늘 강의의 핵심은 단 하나예요. 잘 치는 것과 잘 해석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능력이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해석의 기준, 이 실제 연주에서 어떤 패러다임으로 작동하고 왜 20세기 이후 현대 연주자들이 해석을 완전히 새롭게 보기 시작했는가. 이제 다음 강의에서 그 부분을 깊게 들어가겠습니다.